뒤에 이렇게 제작을 했죠. 네, 안녕하세요. 유드레스입니다. 오늘 제작한 상품은 L-05 삼중프릴 롱스커트 빨간색입니다. 예, 레드 색상으로 제작을 했고요. 요거는 교회 합창단복으로 출고될 예정입니다. 허리는 이렇게 고무밴드 형식으로 했고요. 쉬폰으로 세 겹으로 제작된 상품입니다. 겉에는 삼백육십 도, 중간 우라는 백팔십 도, 맨 안쪽 우라도 백팔십 도로 제작을 했습니다. 예, 세 겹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한 겹, 예, 보시면 안에 중 두 번째 우라가 있죠. 또 그 안쪽에 세 번째 우라까지 이렇게 한 겹, 예, 두 겹, 세 겹. L-05 쉬폰 삼중프릴 롱스커트입니다. 이렇게 세 겹으로 제작을 했어요. 예, 겉에가 삼백육십 도라서 퍼지는 느낌이 이쁩니다. 예, 풍성하고 이뻐요. 어, 뒤에 이렇게 제작을 했죠. 이렇게 제품이 완성이 됐습니다. 예, 제품은 이제 출고가 될 예정입니다.